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윤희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 화요일 선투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상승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청년 절반이 아이를 낳지 않겠다. 어, 삼십사 퍼센트는 돈이 원인이고요. 십칠 퍼센트는 결혼의 필요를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결혼하지 아, 어, 않는 가장 큰 이유는 결혼 자금의 부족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결혼도 줄고 출산도 줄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인구가 늘어나는 곳은 일자리가 늘어나는 곳입니다. 자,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인구 증가 순위는 일 위가 하남, 이 위가 화성, 삼 위가 시흥, 어, 사 위가 평택, 오 위가 양주 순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용인의 인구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인구가 증가하는 곳은 아파트 가격이 반드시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자, 잭슨홀 미팅에 안도를 해서 한중일 주가가 모두 상승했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를 포함한 아시아 주요국 증시가 일제히 상승했는데요. 미국 잭슨홀 회의에서, 어, 에프이디가 금리 인상을 신중하게 결정이라고, 어, 밝혔기 때문에 안도랠리가 펼쳐졌다는 분석입니다. 자, 지금 기준금리가 오른다 내린다 뭐 여러 가지 전망이 많지만, 어, 이제, 어, 금리는 거의 대세 정점이고요. 어, 오를 일보다는 내릴 일이 더 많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어, 앞으로, 어, 하락 뉴스가 나오게 되면 주가와 부동산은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은 올해 십이월, 내년은, 어, 미국은 내년 일월 정도에 기준금리가 내릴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합니다. 자, 부동산 거래가 늘어나야 경제가 살아나고요. 지금은 거래가 살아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어, 원활한 거래를, 어, 거래로 보기 위해서는, 어, 서울, 어, 월 일만 건의 거래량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분양가가 무섭게 뛴다. 광명에서는 이십 퍼센트씩 분양가가 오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원자재 값과 인건비 인상 그리고 고금리에 대한 금융부담이, 어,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분양가가 오르고 공급이 감소한다는 것은 이제 부동산에 조금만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상식입니다. 자, 그래서 실수요자라면 신축, 어, 오 년 이내에 신축 아파트나 준신축 십 년 이내에 아파트를 지금 사는 것이 유리합니다.
자, 내달 수도권 구천 가구 입주, 일 년 삼 개월 만에 입주 물량이 가장 적다고 하는데요. 뭐 시월부터 다시 늘어나긴 하, 하지만, 어, 대세는, 어, 입주 물량 감소입니다. 자, 그래서, 어, 서울보다는 덜하지만, 어, 경기도도 결국 입주 물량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게 됩니다. 자, 임대인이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세가가 상승하게 되고요. 어, 이천이십삼 년 아파트의 상승은 송파에서 시작이 됐죠. 송파, 강남, 마용성, 서울 전체, 수도권 남부, 수도권 북부, 그리고 현재는 지방으로 상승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에는 빌라와 오피스텔까지 상승이 확산될 것입니다. 자, 달아오르는 관악구 외지인 거래가 한 달 새 여섯 배 급증했다고 합니다. 강남과 가깝고 집값이 싸다. 그래서 요즘 거래가 폭발했고요. 어, 지금 구억, 구억 이하의 중저가 아파트의 거래가 많다고 합니다. 어, 관악구에서 가장 거래가 많은 곳은 봉천동이라고 하고요. 또 신림선의 호재도 있습니다. 자, 봉천동의, 어, 모습을 보면요. 용산, 여의도, 구로, 가산, 그리고 강남에, 어, 굉장히 가깝고 그 중심에 위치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입니다. 어, 모델 같은 몸매를 원한다. 어, 비만 치료제의 큰 손은 뉴욕의 부자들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오젬픽이나, 어, 위고비 같은 비만 치료제, 당뇨, 어, 치료제가, 어, 비만 인구가 많은, 어, 그런 브루클린 같은 지역보다는, 어, 뉴욕 맨하튼에서 어퍼 이스트 사이드에서 더 많은, 어, 그런 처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비만율이, 어, 높은 곳보다 소득이 높은 곳에서 비만 치료제에 대한 관심이 더 많고요. 어, 처방도 더 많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앞으로 한국에도 특정 지역에는 이백억, 삼백억, 오백억 아파트가 늘어날 것입니다. 그런 수요가 있기 때문이죠. 자, 어반베이스 국내 아파트의 구십칠 퍼센트, 어, 쓰리디로 재현을 했다고 합니다. 어, 저도 몇 년 전에 그 한샘에 가서, 어, 제가 인테리어 견적을 물어보는데, 어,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어, 모든, 어, 그, 어, 도면이 다, 어, 이렇게, 어, 모아져 있는 것을 보고, 어, 깜짝 놀랐습니다. 자, 어반베이스로 인해서, 어, 지금, 어, 국내, 어, 인테리어, 어, 이런 회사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이고요. 어, 앞으로 점점 그 부동산도, 어, 이제, 어, 인터넷화가 될 것입니다. 네.
어, 대구, 대전도 거래가 늘고 집값 상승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자, 이것으로 현재의, 어, 상승의 확산은, 어, 이제, 어, 서울 송파부터 지방 전국까지 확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에는 전세가 상승이 클 것이고요. 빌라와 오피스텔의 전세가, 매매가도 상승할 것입니다. 어, 월세가가 많이 올라서 전세 수요는 늘어나고 있는데 갭투자가 급감해서 전세 물량은 감소하고 거기에 입주 물량까지 감소해서, 어, 어, 감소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또 분양가가 상승해서 앞으로 공급이, 어, 감소가 더 되는 것이죠. 결국 이천이십사 년은 모든 부동산이 전세가, 매매가 모두 상고, 하고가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 화요일 선천신문 마치겠습니다. 자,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